네, 안녕하세요. 최수지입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국어 문법 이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발음과 관련된 얘기를 잔뜩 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혼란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늘 문법하면 뭔가 표기와 관련된 얘기들이 주를 이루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발음은 발음의 영역이 엄연히 있는지라 이 음운의 변동 또는 자음 모음 체계 부분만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숙지해 두시면 어, 굉장히 큰 부분을 하나 해결하신 것과 마찬가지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조금 복잡하고 익숙하지 않은 내용들이라 하더라도 한 번만 마음 먹고 열심히 복습해 주셔라 라는 말씀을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국어 문법하면 아, 그런 걸 배울 거야 라고 했던 바로 그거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중고등학교 때 계속해서 이 국어 문법에 대해서 여러 차례 반복해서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최종적으로 정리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상 우리는 어, 국어 문법에 대해서 이렇게 자신감을 가지신 분들을 주변에서 찾기가 어렵죠. 그런데 항상 출제되는 포인트는 고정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헷갈려하는 지점들도 늘 예, 비슷한지라 제가 해당 부분들 잘 계산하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국어 문법의 이해 두 번째 시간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죠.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단어와 관련된, 오늘은 그 표기와 관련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이 발음의 영역이었다면 이제 표기의 영역으로 와서 우리가 자음, 모음 이러면 벌써 발음 얘기라고 말씀드렸었죠. 근데 단어, 단어라는 말이 나오는 순간부터 이제는 표기의 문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에 앞서서 형태소라고 하는 조금 낯선 개념도 먼저 살펴보셔야 될 텐데요. 형태소라고 하는 건 최소 의미 단위입니다. 제가 음운이라고 하는 것은 지난 시간에 어떤 단어의 뜻을 구별해주는, 단어의 뜻을 구별해주는 최소 단위였었는데요. 얘는 형태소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최소 단위인 거예요. 우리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그 자체가 어떤 의미가 있지 않고요. 아야, 어여 이런 애들이 그 자체로 어떤 의미가 있진 않았잖아요. 즉 자음과 모음은 뜻을 구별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일 뿐 그 자체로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었는데 그 다음 레벨인 형태소는요, 그 자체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미를 가진, 뜻을 가진 최소 단위라고 보시면 되겠고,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가장 작은 말의 단위, 그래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최소 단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형태소는요, 자립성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자립형태소, 의존형태소 이렇게 표현하곤 하는데요. 자립형태소는 말 그대로 이렇게 따로 쓸 수 있는 애들이에요. 그런데 의존형태소는 뭐냐? 뭔가 붙여서 써야 되는 애들을 의미합니다. 앞말에 의존하고 있다, 앞말에 기대 쓰고 있다, 이런 식의 표현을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은는이가와 같은 애들은 학교가, 사람을 이런 식으로 붙여 쓰는 거 우리 충분하게 이해가 되는데요. 요런 표현도 의존형태소라는 거예요. 그러면 좋다의 경우 실제로 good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지점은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고 얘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이 문장이 지금 끝났어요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의미라고 하는 것이 이 영어로 번역될 수 있는 실질적인 의미도 의미지만 문장이 끝났어요, 문장이 이어지고 있어요, 또는 문장에서 높임을 드러내고 있어요 하는 것들도 다 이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의미에 해당된다는 거죠. 우리는 이런 의미를 문법적인 의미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얘는 끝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최소한의 단위이기 때문에 얘도 하나의 형태소이고요. 얘는 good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 자체로 하나의 형태소라는 것이죠. 그런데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혼자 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자립성은 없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의존 형태소에 해당되는 표현이다라는 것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은는이가 을를 이런 애들은 이미 붙여 쓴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헷갈릴 염려가 없는데 요 부분과 요 부분이 서로 다른 형태소이다라는 개념이 잘 받아들여지지가 않죠. 그런데 형태소라고 하는 건 뜻을 가지고 있는 최소한의 단위라는 것이고 이때의 뜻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의미 이외에도 이런 문법적인 의미를 모두 다 나타내는 표현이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신다면 어 얘도 하나의 형태소고 얘도 하나의 형태소구나. 그러나 홀로 쓸 수는 없어서 자립성은 없구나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실질적인 의미 바로 이 부분인데요. 실질 형태소라고 하는 것은 실질적인 뜻을 가지고 있는 good에 해당하는 부분을 가지고 있는 이 지점이 바로 실질 형태소이고요. 형식 형태소 또는 문법 형태소라고 부르는 이 부분은 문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여기 주, 주어 자리예요 라는 것을 알려준다든가 문장이 끝났어요 라는 것을 알려준다든가 또는 과거에 일어난 일이에요 이런 걸 알려준다든가 하는 것들이 바로 이러한 형식 형태소에 해당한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형태소라고 하는 건 그 자체로 뜻을 가지고 있다. 더 이상 쪼갤 수는 없다. 그러나 이때의 뜻이라고 하는 것은 실질적인 의미를 나타내기도 하고 문법적인 의미를 나타내기도 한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지난 시간의 내용을 바탕으로 한 오엑스 문제 잠깐 풀고 갈게요. 그드부즈가 히읗 만나서 크트푸츠로 발음되는 것을 축약이라고 하죠. 그렇죠? A랑 B 만나서 C가 되는 것이 축약이었습니다. 여덟의 자음군 단순화에 따라서 여덟이 아니라 여덜로 발음한다라는 것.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두 개 이상의 자음이 왔을 땐 무조건 하나 탈락해야 한다는 것 기억하셔야 되겠고, 찾가는 예외적으로 사이시옷을 표기하는 한자, 어, 그렇죠. 한자와 한자가 결합한 합성어의 경우에는 사이소리 현상이 발생해도 사이시옷 적어주지 않는데요. 곳간, 착간, 숫자, 택간, 횟수, 셋방 이 여섯 개의 단어는 한자와 한자가 결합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이시옷 적어주는 예외적인 단어들이었다. 암기하고 계시죠? 자, 그래서 오엑스 문제 잠깐 풀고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 형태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 형태는 의미와 기능이 같은 하나의 형태소지만 다른 형태, 모양이 다른 것일 뿐이에요. 그래서 음운론적 이 형태, 즉 자음 모음 같은 음운론적 조건에 의해서 형태의 교체를 보이는 것인데요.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시는 개념입니다. 이나 가, 앞말의 받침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가 붙기도 하고 가가 붙기도 하잖아요. 어, 성적, 이, 학교, 가. 그럼 이나 가는 똑같은 앤데, 그렇죠? 앞말에 받침이 있으면 이가 붙고 앞말에 받침이 없으면 가가 붙는 거죠. 이런 애는 모양이 다를 뿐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밥을, 식사를, 그렇죠? 모양이 다를 뿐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 역시 이런 애들 먹어라, 가아라 이런 식으로 어, 모양이, 가, 모양이 다를 뿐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애들을 음운론적 이형태라고 하고요. 형태론적 이형태라고 하는 건요. 특정 단어 뒤에서만 형태의 교체를 보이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다 뒤에 명령형 어미 어라나 아라의 형태는 여라로 실현되기도 한다. 그래서 어라, 명령형 표현은 우리가 어라 또는 아라로 쓰는데 하다 뒤에서만 여라로 쓴다는 거예요. 하, 여라 이런 식으로 표현하지 하, 어라 이렇게 표현하지 않잖아요. 그러나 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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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 동일한 역할을 하고 있다. 명령형 어미로서의 동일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특수한 케이스에서만 이렇게 적용되는 이 형태를 형태론적 이 형태라고 합니다. 이 형태, 다른 이, 다를 이자 써서 형태가 다를 뿐 모든 것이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단어는요. 우리 이제 형태소에 대해서 공부했고 단어는 뭐냐? 단어는 형태소 위의 개념이 단어거든요. 뜻을 가지고 홀로 설 수 있는 말의 단위로 문장 내에서 자립해서 쓸 수 있는 말이나 자립할 수 있는 형태소에 붙어서 쉽게 분리될 수 있는 말을 가리킨다. 자, 단어는 자립성이 있습니다. 단어는 자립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단어는 다 자립성이 있는데요. 단어 중에 하나, 하나가 자립성이 없어요. 뭐냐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조사입니다. 은는이가 을를 이런 애들은 그 자체로 자립성이 없죠. 앞말에 기대서 쓰니까. 그래서 요 말이 지금 조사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자립할 수 있는 형태소, 즉 단어에 붙어서 쉽게 분리될 수 있는 말은 조사거든요. 그래서 단어라고 하는 건 조사 이외의 모든 품사가 다 단어이고요. 그리고 조사만 약간 성격이 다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립성을 온전하게 갖고 있지는 않지만 학교, 가 이런 식으로 사람, 이 이런 식으로 쉽게 분리될 수 있는 특성을 가진 조사를 포함해서 모두 다 단어라고 본다. 그러면 단어 이퀄 뭐다? 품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어 하면 품사가 딱 떠오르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품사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품사는 단어들의 성질이 공통된 것끼리 모아서 갈래를 지어놓은 것을 어, 품사라고 하고요. 품사는 형태에 따라서도 분류가 되고 기능에 따라서도 분류가 됩니다. 형태에 따라서 분류가 된다는 것은 모양이 바뀌는 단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모양이 안 바뀌는 단어가 있습니다. 뒤에 가서 다시 한번 볼게요. 그 기능에 따라서는 문장에서 이 단어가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몸통으로서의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해서 체언으로 분류하기도 하고, 수식하는 역할을 한다, 관계를 나타낸다, 활용을 한다, 따로 떨어져서 역할을 한다라고 해서 여러 가지 또 기능적으로도 어, 분류를 하곤 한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뒤에 가서 자연스럽게 아시게 될 거예요.